이제 챕터 쓰리로 접어들게 되었는데 여기서부터 플레이를 하시는 방식에 따라서 게임의 난이도가 급상승합니다. 난이도가 상승하는 주 원인은 아군의 유니언 레벨은 잘 안 오르는데 적은 그것보다 점점 레벨이 올라가기 시작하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적의 보스급 유닛들이 버프 카드를 처음부터 달고 나와서 스펙이 뻥튀기 되면 그만큼 강력해지기 때문이죠. 그리고 난이도를 상승시키는 또 하나의 요인은 바로 플레이어의 욕심 때문입니다. 게임을 플레이하다 보면 평소에 보기 힘든 클래스나 몬스터가 있으면 동료로 만들기 위해서 설득에 힘쓰는 경우가 많죠. 그런데 아까 말했던 버프를 받고 있는 보스가 있는 맵에서 이런 희귀한 클래스가 등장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보통 맵의 클리어 조건이 적 리더의 격파이기 때문에 해당 보스를 남겨둔 채로 설득 작업을 하게 되죠. 그런데 설득할 대상이 한 번에 설득된다면 참 좋겠지만 성공률은 아무리 높아도 사십 퍼센트 정도이고 실패하면 계속 성공률이 내려가죠. 그 과정에서 적 보스의 공격은 계속해서 들어오고 설득할 대상도 아군을 계속 공격하니 난이도가 올라갑니다. 설득할 대상은 보통 성능이 우수하거나 좋은 클래스이기에 여러분들이 설득하려 할 테니 이 녀석이 아군에게 입히는 피해도 크겠죠. 그리고 적이 남기는 레어 아이템 때문에 적을 전멸시키는 것을 선호하시는 분도 계실 텐데 그것도 게임의 난이도를 올리게 됩니다. 이런 것들을 조금씩 줄이면 난이도가 많이 내려가지만 그래도 아쉬운 것은 어쩔 수가 없죠. 그래서 여러분께서 하고 싶은 것들을 대충 다 하면서 난이도를 줄이는 방법을 알아보도록 합시다. 그럼 챕터 쓰리의 돌파구인 프람파 대삼림으로 떠나보도록 합시다. 프람파 대삼림은 챕터 투 후반부터 진입할 수 있으며 월원 리프트에서 뉴스를 먼저 확인하셔야 합니다. 뉴스란에서 프람파 대삼림의 수렵 허용을 확인하면 가는 길이 열리며 타임마우스의 언덕과 스완지 숲을 통해 진입할 수 있죠. 이곳은 각 지역을 클리어할 때마다 새로운 지역이 열리며 지역에 따라 각기 다른 종류의 적이 등장합니다. 이 맵은 전투 준비 화면에서 퇴각을 할 수 있는데 퇴각 후 다시 맵에 진입하면 랜덤으로 등장하는 적이 바뀝니다. 챕터 쓰리가 되면 들어갈 수 있는 곳이 늘어나면서 이곳에 새로운 적들이 등장하기 시작합니다. 이곳에서 퇴각과 전진을 반복하면서 설득할 적이 있는지 체크하고 설득할 대상을 발견하면 전투에서 적을 영입하는 것이죠. 등장 전에는 적의 이름이 물음표로 표기되는데 여기에 help 버튼을 눌러보면 적의 충성도를 확인할 수 있습니다. 내가 원하는 직업이 원하는 element를 가지고 나왔다면 충성도를 확인하고 보다 손쉽게 아군으로 영입할 수 있는 거죠. 맵에 따라서 등장하는 종족이나 클래스가 정해져 있어서 굉장히 쉽게 동료를 영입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드라군이나 소드마스터, 닌자 등의 전직증은 챕터 쓰리 중후반에서나 얻을 수 있는데 프람파 대삼림의 안쪽 맵으로 들어가면 챕터 쓰리 시작과 함께 이들을 동료로 영입하거나 전직증을 얻을 수 있습니다. 그리고 합성으로 만들 수 있는 장신구가 제한되어 있는데 여기서 일부 소재가 등장하기 시작하죠. 그리고 평소에는 보기 힘든 드래곤 계열의 몬스터도 이곳에서는 굉장히 자주 등장하게 됩니다. 이렇게 동료가 된 몬스터들은 아군의 전력으로도 쓸 수 있지만 상점에 옥션을 걸면 다양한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죠. 옥션으로 구매할 수 있는 아이템들은 각 속성의 오브와 기본 능력치를 영구히 상승시킬 수 있는 소모 아이템들입니다. 옥션으로 얻을 수 있는 합성의 소재 아이템도 있으며 몬스터를 전직시킬 수 있는 전직증도 얻을 수 있게 됩니다. 이 과정에서 옥션으로 나온 아이템을 구입할 수 있는 군자금도 얻을 수 있게 되죠. 챕터 쓰리 중반부에 슬슬 광역 마법이 등장하기 시작하는데 오브는 이 광역 마법보다도 넓은 범위를 타격할 수 있습니다. 데미지도 강력한 편인데 속성에 따른 부가 효과도 있어서 특정 맵의 난이도가 어려울 때 몇 개 사용해주면 상당히 쉬워지죠. 주로 드래곤 계열 몬스터를 옥션에 걸면 한 마리당 두 개를 구입할 수 있으며 개당 만 팔천 원으로 비싼 편이지만 그만한 효과를 보여주는 편입니다. 적의 에이치피와 엠피에 모두 데미지를 주는 허무의 오브나 더블유티를 리셋시키는 사진의 오브 등 효과가 아주 강력하죠. 어차피 챕터 포에서 데네브 동료 만들기를 위해서 옥션에 걸 드래곤이 필요하니 미리 동료로 만들어두면 좋습니다. 그리고 이곳에서 등장하는 상위 클래스 중에서 특히 아군으로 만들어두면 좋은 것은 드래곤입니다. 드래곤의 스킬 중에 드래곤 비스트 버스터라는 스킬이 있는데 발동되면 주위의 아군 유닛에게 드래곤과 마수에 대한 데미지를 올려줍니다. 그 외에도 드래곤 킬러라는 사용형 스킬도 있는데 이 두 스킬은 중첩해서 발동시키는 것이 가능합니다. 마수를 상대할 때는 비스트 킬러를 사용하게 되면 마찬가지로 중첩이 가능하죠. 공격력 버프 카드까지 줍게 되면 네 자릿수의 데미지를 우습게 띄우는 것이 가능해집니다. 적의 주력이 마수나 드래곤 위주라면 드래곤의 존재 여부로 그 맵의 난이도가 완벽하게 달라질 정도죠. 로우 플루트에서는 네임드 드래곤인 준원이 합류하게 되니 한 명 정도는 더 영입을 해두면 상당히 좋습니다. 그리고 챕터 쓰리에서 아군의 화력 부족을 느끼게 되는 경우가 생기실 텐데 이를 위해서 아군의 엠피를 효율적으로 조달하는 게 필요합니다. 상점에서 학자의 과일이라는 소모품을 조합할 수 있는데 이 아이템의 효과는 에이치피와 엠피를 십 퍼센트 회복해주는 것입니다. 이 시점에서 아군의 마법계 유닛은 엠피가 이백 대 초중반, 근접 유닛은 백 대 초중반입니다. 근접 attacker는 이 아이템을 사용해도 엠피가 십이에서 십육 정도 차게 되고 이 정도를 채우기 위해서 아이템 칸을 하나 할애하는 건 아깝죠. 이 시점에서 엠피가 가장 높은 클래스는 워록인데 워록이 이 아이템을 사용하면 이십 대 중반을 회복하게 됩니다. 만약 일 턴째에 워록이 명상이 발동되면 단숨에 엠피가 육십 정도가 되는데 이 턴째에 아군 attacker에게 보조 마법인 스펠 차지를 사용해줍니다.
그럼 이 턴째 명상이 없는 아군 attacker들이 즉시 필살기를 사용할 수 있는 상황이 찾아오죠. 챕터 쓰리부터는 범위 마법도 얻을 수 있게 되니 범위 마법과 단일 필살기 중에서 효율이 좋은 쪽을 사용하시면 됩니다. 그리고 리본에는 명중 백 퍼센트 스킬들이 있는데 대표적으로 워리어의 마이티 임팩트나 테러나이트의 테러 임팩트가 있죠. 버그인지 의도된 상황인지 알 수 없지만 현재 이 스킬이 발동되면 무기의 추가 능력이 백 퍼센트 적용되고 있습니다. 이 중에서 가성비가 가장 좋은 것은 테러나이트인데 테러 임팩트를 엠피 이십오로 사용할 수 있기 때문입니다. 이 시점에서 추가 능력이 가장 돋보이는 근접 무기는 양손검 스바이핸드 플러스 일과 둔기인 발더해머 플러스 일입니다. 스바이핸드 플러스 일은 물리방어 감소 효과를, 발더해머 플러스 일은 침묵 효과를 부여할 수 있죠. 원거리 무기 중에서는 발더 크로스보우와 발더보우가 침묵 효과를 부여하니 아처의 이글아이와 조합해주시면 됩니다. 다만 이 효과가 백 퍼센트 적용되는 것은 평타를 때릴 때만이고 필살기를 사용할 때는 적용되지 않습니다. 이제 마지막으로 프람파 대삼림의 지역별 특징에 대해서 간단하게 설명하고 종료하겠습니다. 첫 번째 맵인 유혹의 균열에서는 그리폰과 호크맨 계열적을 자주 만나보실 수 있으며 인간계 일 차 클래스 위주로 등장합니다. 인간계 클래스들은 딱히 메리트가 없고 주로 그리폰과 호크맨을 영입하기 위해서 빠르게 들리는 맵입니다. 여기서 위로 올라가면 그림자 벌판이 등장하는데 이곳은 페어리와 그렘린 그리고 드래곤이 주로 등장합니다. 프람파 대삼림에서 히드라와 아크드래곤, 다크드래곤은 나오지 않으니 유의해주시면 좋을 것 같네요. 그 위에 있는 미지의 습지대에서는 언데드와 드래곤, 페어리가 섞여 나옵니다. 이곳에서 등장하는 언데드는 스켈톤과 고스트뿐이니 좀비를 얻으시려면 더 위로 가셔야 합니다. 그 왼쪽 위인 야수의 물가에 나오는 적들은 대부분이 좀비입니다. 네크로맨서를 얻고 나서 방문하면 됩니다. 미지의 습지대에서 오른쪽 아래로 내려가면 근화와 수원지이고 워록과 세이렌, 옥토퍼스가 등장합니다. 그 외에는 인간계 일 차 클래스와 호크맨들이 나옵니다. 여기서 한 칸 더 올라가면 녹음 짙은 호수이고 코카트리스가 등장하는 맵이니 석화 대책을 해둡시다. 인간계 상위 클래스인 테러나이트와 드래곤, 소드마스터도 등장합니다. 여기서 더 들어가면 쇠락의 들판과 얼어붙은 늪이 나오는데 적이 많고 인간계 클래스만 나오는 곳입니다. 동료 영입을 하기에는 난이도가 높고 적도 많이 나오니 인간계 동료 영입은 아래쪽에서 진행합시다. 입구에서 아래로 내려오면 해동의 계류인데 그리폰과 호크맨이 나오니 이 둘은 입구에서 설득해도 충분합니다. 여기를 지나가는 이유는 다음 맵인 프람파 압드를 가기 위함이고 이곳에서 테러나이트와 드래곤, 소드마스터가 등장합니다. 적이 많지 않고 난이도도 적당하니 드래곤 영입은 이 맵에서 하면 편하실 겁니다.
가장 아래쪽 맵인 바람이 통하는 구름은 닌자와 소드마스터가 많이 나오는 맵입니다. 닌자는 침묵과 마비, 독 상태 이상을 걸고 소드마스터는 범위를 사용하기 때문에 대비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테러나이트와 나이트도 등장하니 상대할 유닛을 함께 데려가 줍시다. 이렇게 챕터 쓰리의 파밍 장소인 프람파 대삼림에 대해서 알아보았습니다. 여러분께서 챕터 쓰리 이후에 어려움을 극복하는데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수 있다면 좋겠네요. 그럼 저는 다시 본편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